자, 무등산수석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다시 이어서 구석구석 심층 탐색을 하고 있습니다. 저번 주에 와서 안 봤던 이런 석질들을 한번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 한번 구석구석, 자, 이렇게, 야, 석질이 무슨 모양이지 지금? 뭔가 경이 확 나온 것 같기도 하고요. 저쪽으로 이동해서 한번 씻어 보겠습니다. 자, 우선 옆에 측면에 골드 문양이 쫙 있고요. 자, 야, 사평 골드석으로, 오, 진짜 특이한데요. 이 빨간 문양, 이런 석질은 좀 처음 본 것 같아요. 와, 화려합니다. 경으로 화려하고 너무 멋진 색이네요. 야, 우선 너무 멋진 색입니다. 우선 촬영을 좀 끊고 끊어 보겠습니다.